우리 인사 나눠볼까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옆에 분들 인사하겠습니다. 예. 잘들 쉬셨나요? 오늘 쉼이 없었지요? 어제도 대선을 보시니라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자가 세워졌나요? 아니면은 <laughs> 여러분들의 생각과 빗나가 버렸나요? 어찌됐든 간에 세움받은 대통령이 우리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아름다운 섬김의 귀한 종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 자, 우리가 창세기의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창세기 1장을 아주 여러 차례 함께 우리가 나누었어요. 이제 1장을 다 마치고 2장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지난주에 그런 말씀을 제가 드렸습니다. 창세기 1장 말씀에 굉장히 많은 시간을 할애한 이유가 있었다. 그 이유는 뭐냐? 창세기 1장에 나오는 모든 말씀은 사람이 지어낸 이야기도 아니다. 전설도 아니다. 상상으로 만들어낸 이야기가 아니라 이 말씀은 우리가 받아야 되는 믿음의 말씀이요 생명의 말씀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강조하기 위하여서 이 말씀을 참 많이 나누었다. 여러분, 그렇게 제가 말씀을 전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세상이 우연적으로 만들어진 게 아니라고 했어요. 우리 사람이 우연적으로 만들어진 존재가 아니라고 우리는 함께 창세기 1장을 통하여서 확인하고 또 확인했다고 했지요. 여러분, 창세기 1장의 말씀을 그대로 믿는 사람만이 창세기 1장을 넘어 신구약의 66권의 말씀을 다 온전히 믿어 나아갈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창세기 1장 말씀, 이것은 믿을만하고 이것은 조금 그렇고 이것은 못 믿을만하고 이래버리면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요, 하나님의 말씀을 취사 선택하게 돼요. 온전히 믿고 이 말씀을 내 말씀으로 받아들이지 못한다라는 것이지요. 자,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신 창세기 1장의 말씀 첫 단추를 잘 끼워야 되고 이것을 믿음으로 잘 받아야지 우리가 더 성숙해 나갈 수 있다라는 것을 절대로 잊지 말았으면 참 좋겠습니다. 여러분, 창세기 1장의 결론이 뭐였던가요? 제가 어떻게 결론을 내렸었지요? 하나님께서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넷째 날, 다섯째 날, 여섯째 날까지 창조의 사역을 이루어 가셨지요. 그렇죠? 맨 마지막에 뭘 만드셨어요? 사람을 만드셨어요. 사람을 만드셔서 사람에게 복을 주시고 생육하고 번성하라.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을 또 만드시고 감탄을 하셨죠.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여러분, 이 말씀을 쭉 보면서 아, 인간은, 사람은 우연히 만들어진 존재가 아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의 모든 만물을 다 지어놓고 만물의 영장 클라이막스인 인간을 만드셨어요. 인간을 만든 목적과 뜻이 분명히 있었고, 우리는 하나님의 목적과 뜻에 의하여서 만들어진 존재, 이 시대에 보내진 존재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된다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창세기 1장 1절에서부터 나라는 사람은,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존재하기도 이전부터 이미 예정하고 작정하셔서 우리를 이 모양 저 모양으로 만들어내시고 우리를 또 이끌어 나가신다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인생을 이끌어 가시는, 준비하고 이끌어 가시고 성취하시는 우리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모든 것을 만드시고 마지막에 사람을 만드셨어요. 다 준비하시고 예비하셔가지고 사람을 거기에 딱 세워놓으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세상을 우리 하나님께서 맡기셨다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하나님께서 또 앞으로도 살아나갈 수 있도록 다 우리 주님께서는 준비하고 예비하고 채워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을 우리는 잘 알죠. 아브라함을 어떤 사람이라고 우리는 별칭하죠? 믿음의 조상입니다. 왜 믿음의 조상이라고 우리는 부릅니까? 아브라함이 어떻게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었는가? 그 아들 이삭을 몇 세에 낳았어요? 100세에 낳았어요. 100세에. 여러분, 100세의 아들을 낳았다라는 것은 기적이잖아요. 있을 수 없는 거잖아요. 사라는 콧 웃음 쳤어요. 무슨 내가 이 나이에 애를 낳을 수 있다라고. 예. 몸의 모든 기능이 다 끊겨버렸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뭘 줘요? 아들을 주었어요. 아들을 줬는데 이 아들이 태어나자 아브라함이 기뻤겠습니까? 안 기뻤겠습니까? 이루 말할 수가 없었겠지요. 나의 후사는 끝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하나님께서 약속대로 누구를 주셨어요? 이삭을 주셨단 말이죠. 그것도 몇 세예요? 100세에. 제가 첫 아이를 30세, 30살에 낳았습니다. 그때 첫 아이를 낳을 때 진짜 마음이 울컥하는 마음이 있었어요. 예.
저기 옆에 우리 교회, 저 앞성교회 있죠. 앞성교회 목사님이 가끔씩 저랑 만나서 이야기를 하는데, 앞성교회 목사님은 그 막내 딸을 40세 넘어서 낳았대요. 노산이었다. 근데 그렇게 예쁘대요. 얼마나 소중해요. 자, 그런데 100세의 아들을 낳았다고 생각을 해봐요. 얼마나 귀한 존재예요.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느 날 이삭을 어떻게 하래요? 번제로 바쳐라. 말도 안 되는 명령을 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또 놀라운 것은 아브라함은 거기에 톳 하나 안 달고 그 명령을 따라요. 모리아산으로 갔습니다. 모리아산으로 가서 같이 갔던 하인은 너는 아래에 있어 하고 이삭과 더불어 모리아산에 올라가지요. 이삭이 아버지에게 묻습니다. 아버지, 제사를 드리기 위하여서 불도 내가 들고 가고 장작도 들고 가는데 하나님께 드릴 어린 양은 어디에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봐요. 아브라함이 뭐라고 했을까요? 아브라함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창세기 22장 8절의 말씀 함께 볼까요? 시작. 참, 아브라함 대단하죠? 아브라함이 말합니다. 내 아들아, 번제할 양은 하나님이 친히 준비하실 거야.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이게 아브라함의 믿음이었었지요. 하나님께서 준비하실 것이다. 자, 모리아산에 올라갔어요. 자, 그런데 하나님이 준비한 양 있었나요? 없었나요? 없어요. <laughs> 없어요. 이제 아브라함은 아들 이삭을 묶었습니다. 결박을 했어요. 결박하는 순간, 그리고 칼을 뽑아드는 순간 양이 짠 나타났어요? 그 순간에도 양이 없었어요. 칼을 빼들고 내리치는 그 순간 어떻게 됐지요? 이때 하나님께서 스톱 그렇게 시키지요. 하나님께서 스톱을 시켰어요. 그래서 아들을 이렇게 번제로 드리려 했던 그것을 스톱시키고 우리 하나님께서 그를 어떻게 했는지 히브리서 11장의 말씀을 보면 이런 스토리가 나와요. 이런 말씀이 나오죠. 자, 히브리서 11장 17절의 말씀 함께 봅니다. 시작.
자, 지금 이거 아브라함을 시험한다라는 장면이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지금 시험을 했어요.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다. 아브라함은 어떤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어요? 이삭은 어떤 사람이라고요? 그는 뭘 받은 자? 약속을 받은 자다. 어떤 약속을 받았을까요? 하나님이 일찍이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했지요. 이삭을 통해서 나는 네 백성들이 이 땅에서 모래와 같이 엄청나게 많게 해주겠다. 누가 약속을 받았어요? 아브라함이 그 약속을 받았고 이삭은 그 약속을 계승해 나아가는 사람이에요. 자, 그러니 아브라함 그런 마음이 강했겠지요. 내가 지금 죽이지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실 것이다? 살려내줄 것이다. 18절 봐볼까요? 18절 시작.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으리라. 이삭을 통해서 네 자손이 번성할 거야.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것을 믿었고, 19절 시작. 그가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네, 이 믿음이 있었어요. 이 믿음이. 하나님의 말씀은 신실하시죠. 하나님은 절대로 변개치 않으시지요. 하나님을 아브라함은 그렇게 믿었다고요. 자, 그래서 이 아들은 죽어도 산다. 이 믿음을 가지고 지금 칼을 어떻게 해요? 내리쳐서 번제로 드리려고 했다고요. 그때 어떻게 했다고요? 하나님께서 스톱 시켰어요. 스톱 시켰어요. 이삭을 찌르는 그 순간 우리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아, 내가 너의 믿음을 봤다. 그 순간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고개를 듭니다. 고개를 들었더니 가시덩굴에 뭐가 걸려 있었다고요? 그때에 숫양이 걸려 있었던 거예요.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예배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그때 그 장소를 뭐라고 해요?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준비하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하나님께서 준비하셨다. 이게 바로 아브라함의 믿음이요 신앙 고백이었습니다. 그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 되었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이것을 보임으로써 또 아브라함은 자녀 교육도 함께 시켰죠.
이삭아, 이삭아, 너 절대 잊지 말아라. 너는 일평생 하나님의 말씀에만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에만 쫓아 살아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예비하여 주시고 성취하여 주실 것이다. 이것을 신앙으로 교육했던 게 바로 아브라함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 따라 살았던 사람이 바로 이삭이었어요. 예, 할렐루야. 오늘 우리 선교가 그런 이삭과 같은 믿음이 많이 많이 생겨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떤 순간에도 우리 하나님을 예배하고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열심히 공부하는 우리 수요일마다 선교가 예배를 드리러 와요. 얼마나 예쁜지요. 예. 여러분, 이처럼 우리 하나님께서는 다 우리의 인생을 준비하셔요. 준비하셔요. 준비하시고 성취하시고 도와주시는 우리 하나님. 이 창세기 1장에서부터 우리가 느낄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지난 시간 결론으로 봤었고, 이제 2장 1절의 말씀부터 우리가 함께 또 나누기를 시작합니다. 자, 2장 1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천지 만물. 자, 창세기 1장에서 우리 하나님께서 만드셨던 그 천지의 모든 만물이 어떻게 됐다고요? 다 이루어졌다. 그러니까 다 이루어졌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저절로 이루어졌구나라고 오해할 수도 있는데 그거 아니죠. 저절로 이루어진 게 아니죠. 이루어지니라 이 말로 번역된 히브리어 말은요, 칼라예요. 칼라. 이 칼라는 어떤 말이냐? 완성시켰다. 수동태예요. 누군가가 완성시켰다. 성취됐다. 이제 다 마감이 됐다. 이런 이야기를 갖고 있어요. 천하 만물이 다 성취되었어요. 누구에 의해서요? 우연이가 아니라 하나님에 의해서. 할렐루야. 이 세상의 모든 만물은 하나님에 의해서 만들어지고 완성된 줄로 믿습니다. 막 우연히 만들어진 거 아니에요. 이거 잊지 말아야 돼요. 자, 여기에서 무엇을 강조하는가? 하나님께서는 천지를 창조하시다가 중간에 멈추셨어요? 그게 아니에요. 처음부터 끝까지 쭉 완성시켰다. 이걸 우리들에게 가르쳐줘요. 계획하신 대로 하나도 어긋남이 없이 완절 무결하게 하나님께서는 창조를 완성시켰다. 다 이루어졌다. 이 말입니다. 자, 그리고 2절로 가봅니다. 2절에 그런 말씀이 이제 나오죠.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언제 마쳤대요? 언제요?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래요. 자, 그런데 우리가 가만히 생각을 해봐요. 하나님께서 몇 일 동안 세상 창조했다고요?
6일 동안 창조하셨잖아요. 근데 저 말씀 봐봐요. 일곱째 날에 마치셨다. 이렇게 표현이 되어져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엿새 동안 창지를 창조하셨는데 일곱째 날에 마치셨다. 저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는가? 중요한 사실, 하나님께서 하시던 일은 분명히 일곱째 날에 마치셨구나. 이거 우리가 딱 머리에 넣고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여섯째 날까지 해가지고 창조했다라고 알고 있어요. 자, 우리 1장 31절의 말씀 다시 한번 봐봅니다. 1장 31절 시작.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여섯째 날 사람을 지으심으로 인하여서 창조는 다 끝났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데 2장 2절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이 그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셨다. 일곱째 날에 끝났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무슨 의미일까? 2절 말씀을 보니까 자, 뒷부분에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뭐 했대요? 안식하시니라. 여러분, 우리는요, 하나님의 창조 사역을 한 덩어리, 안식을 한 덩어리 해가지고 구분을 해버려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거 구분하지 마, 붙여야 돼. 지금 이 말입니다. 이건 한 덩어리예요. 한 덩어리. 여섯째 날 동안에는 창조하시고 일곱째 날에는 안식했다라고 우리는 자꾸 분리하려고 해요. 그게 아니라 이 모든 것을 합쳐서 뭐라고 한다? 창조다. 우리 하나님께서 이걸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는 겁니다. 이 창조의 큰 개념으로서는 일곱째 날까지 다 포함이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돼요. 자, 나아가서 3절 보겠습니다. 3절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일곱째 날은 안식하는 날. 이 날을 어떻게 하셨다고요? 복되게 하셨다. 복되게 하셨다. 그리고 거룩하게 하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자, 그러니까 이때 하나님께서 뭘 제정을 하시는 거예요? 안식일을 제정을 해주신 것이지요. 안식일의 제정 자체도 조금 전에 이야기했다시피 하나님의 어디에 들어간다? 창조 속에 들어간다. 이날도 이렇게 만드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근데 제가 빨간색으로 복되게, 거룩하게 이렇게 좀 체크를 해 놨는데, 여러분들도 성경책에 복되게 동그라미 하고 거룩하게 동그라미 해가지고 딱 줄로 이어놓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을 해봐요. 자, 왜 이걸 제가 여러분들에게 동그라미 쳐놓으라고 하는가? 잊지 말라고. 여러분, 어떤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일까요? 어떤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일까요? 따라합니다. 거룩한 사람이 복된 사람입니다. 내가 안 따라 할 줄 알았어요. 다시 크게 시작. 거룩한 사람이 복된 사람입니다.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요. 복 있는 사람은 거룩한 사람이 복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복되게 하는 사람은요, 하나님 안에서 늘 거룩하게 애쓰는 사람, 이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거룩하다라는 말을 히브리어로 보니까 카다쉬라는 말을 써요. 카다쉬. 이 말은 무엇이냐? 깨끗하게 한다. 어떻게 한다고요? 깨끗하게 한다. 또 구별해 놓는다. 구별해 놓는다. 깨끗하게 구별해 놓는다. 이 말이에요. 요새 계속해서 이 말씀이 막 맴돌아요. 우리는 좀 깨끗해져야 돼. 더러워지면 안 돼. 깨끗해져야 돼. 지난 주일, 지지난주 주일날에도 속물이 어떤 존재가 속물이라고 그랬어요? 속물이 어떤 사람이라고요? Sine nobilitate. Sine 없어. 뭐가 없어? Nobilitate. 뭐가 없어요? 깨끗함이 없어. 순결함이 없어. 내 마음속에. 외식하는 자. 겉은 번질번질해. 괜찮아 보여. 예, 멋있어 보여. 예, 굉장히 젠틀해 보여. 굉장히 지적이 보여. 그런데 속에는 더러워. 더러워. 순결함이 없으면 속물이다. 여러분, 복된 사람은 늘 청결하려고 노력한 사람이 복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사람을 보면 안 보여요. 속까지 안 보이죠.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 속의 모든 것들도 꿰뚫어 보시는 줄로 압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복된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늘 자기를 깨끗하게 하려고 노력하는 사람이 복된 사람이에요. 하나님 앞에 늘 나를 거룩하게 만들어 가려고 노력하는 사람이 복된 사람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구별하려고, 구별해 놓으려고, 하나님의 시간 구별해 놔야지, 하나님께 드려야 될 것 구별해 놔야지, 늘 구별하려고 노력하는 사람, 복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왜 자기를 그렇게 거룩하게 구별을 해야 되는가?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나를 위하여서, 나라는 사람을 위하여서 모든 것들을 준비하고 예비하여 놓고 계시는 것을 우리는 믿어요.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따라 우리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것들을 감찰하시고 바라보시고 예비하시고 이끌어 주심을 믿는 사람은 더럽게 살 수가 없어요. 구별할 수밖에 없고 늘 정결하게 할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자, 그러니 하나님께서 이러한 거룩한 사람, 복된 사람을 하나님의 도구로 안 쓰시겠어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께 귀 쓰임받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지난 주일에도 아삽이라는 이 찬양대 대장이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자기가 어떤 존재라고 했었죠? 기억이 나신가요? 예. 짐승이야. 하나님 앞에 딱 서니까 내가 얼마나 속물이었는지 짐승이야, 짐승. 그러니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을 피해버려야 돼요? 그러니까 더욱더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내 모습을 진단하는 겁니다. 하나님, 내가 이렇게 속물이었네요. 하나님, 죄송해요. 하나님, 엎드립니다. 정결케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엎드렸더니 하나님께서 어떻게 했대요? 교훈하시고 오른손으로 붙들어 주시고 영화롭게 하여 주시고, 결국에 우리 하나님께 나아감이 복이구나, 복이구나. 이걸 누가 깨달았다고요? 아삽이라는 찬양 대장이 깨달았다고요. 그러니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가장 큰 복이 무엇이냐? 어떻게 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 늘 나아가는 것이 복이다. 우리는 절대로 절대로 잊지 말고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이제 말씀을 마칠게요. 우리의 마음은 늘 정결해야 됩니다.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 늘 하나님의 그 거룩함을 유지하기에 힘쓰고 노력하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우리의 영이 살아요. 그래야지 우리가 복된 사람이 되는 겁니다. 세상 살아가다가 하나님 앞에 서보면 정말로 아삽의 그 고백처럼 짐승 같아요. 내가 얼마나 탐욕스럽고 얼마나 자기중심적이고 신앙생활도 자기중심적인 거.
섬김도 자기중심적으로 하고, 얼마나 탐욕스러운지 몰라요. 여러분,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을 절대로 떠나서는 아니 됩니다. 그러면 속물이 되어버리는 것이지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딱 하나, 뭐라고요? 하나님 앞에 늘 엎드려야 돼요. 말씀 앞에 나를 비춰야 됩니다. 내가 또 이런 존재였구나. 내가 또 이런 사심을 품었구나. 내가 또 이렇게 곁길로 가는구나. 우리가 스스로 잘 진단하고 새로워지는 복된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잊지 마십시다. 우리를 거룩한 백성 되게 해주시려고 우리 하나님께서는 누구 보내셨어요? 우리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셔서 뭘 흘려주셨어요? 피 흘려주셔서 우리를 머리부터 발끝까지 깨끗하게 씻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그래서 의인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 되었고 이 저녁도 주님 앞에 나옴을 믿습니다. 다시 한번 주님 앞에 나와서 행여라도 우리가 세상에 오염되고 잘못된 생각으로 오염되고 주님의 뜻 안에서 바로 세워지지 못했다라면 다시 한번 우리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복 있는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깨끗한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정결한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시 한번 새롭게 태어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